어, 야, 진돗개 씨 사진 보내놓고, 뭐, 뭐, 칠 개월 됐다고?
어, 왜? 어, 구 개월, 구 개월, 칠 개월 아니라 구 개월.
겁내 컸구만.
어, 엄청 커. 저 진돗개 더 크면 엄마도 더 커. 어, 겁나게 커. 왜?
그러니까 뭐, 거의 뭐, 저, 다 큰 거 다뤄먹구만.
<laughs> 지금도 계속 크고 있는데. 엄청 커?
야, 그거, 그거를 방 안에서 키운다고?
방에서 키우지, 방에서. 왜?
야, 마당에서 키워야지.
마당에서 안 키워, 방에서.
야, 그, 그렇게 큰 게 마당 키우는 걸 매달아 놓고,
어? 마당에 키우는 거 아는데, 우리 딸내미가 방에서, 저 마당에 못 놓게.
어,
딸이.
야, 진돗개는, 뭐, 다른 큰 개는 몰라.
어.
진돗개는 원래 마당에 키우는 거예요.
<laughs> 나는 마당에서 키우는 거 안,
그 진돗개 견종은 마당에 키우는 거예요.
어. 왜 또 마당에서 키워?
진돗개 견종은 특히 그렇다고 집에서 키우는 게 아니여.
아니, 내가 저기 동물농장 봤는데 옛날에 그 동물농장 봤는데 진돗개도 방에서 키우던데.
아, 키우는 집이 있는데, 진돗개는 충성심이 강해가지고, 밖에서 자기 집이나 그런 거를 잘 지킨단 말이야.
어, 어. 밖에 <laughs>
충성심이 강해.
좀 강하다고?
충성심이 강하다고 자기 주인을 하늘처럼 떠받들죠.
아, 응, 그거 알지. 어. 그치, 하늘처럼 떠받겠지.
그래서 밖에서 키우면서 이제 이것저것을 다 지가 한단 말이야.
어, 어, 어.
경비를 쓴다고.
아, 경비를 쓴다. <laughs> 그래서, 어?
그 진도, 또 진도 가면은 진돗개들이, 거긴 진돗개밖에 없어.
어. 진돗개뿐이 없지.
그래서 다 막 집마다 묶어놓고 다 집 대문 앞에서 키워.
어. 아, 대문 앞에서?
그래서 아무 집이나 함부로 못 들어가.
아, 나 왜 그러면, 나 왜 방에서 키우냐면, 닭소리 소리 들려? 우리 또 짖는, 닭소리 강아지 짖는 소리 들려?
어,
그, 외로우니까 방에서 키우는 거야, 외로우니까. 한 마리가.
외로워 그런 게 아니라 진돗개는 외로 많다.
어, 어.
걔는 진돗개는 외로 많단다고.
알지, 외로움 많다는 거 아는데.
그래서 밖에서 큐- 훈련을 받고 밖에서 키우면은 잘 자라.
어. 아이, 아니, 아니, 밖에서 안 돼. 겨울에 가면 얼어 죽잖아.
야, 걔들 안 얼어 죽어.
어?
그 털이 얼마나 따뜻한지, 씨, 뭐 바보 같은 소리 앉아있냐. 너 밖에서 키우는 개들 다 얼어 죽겠네?
몰라. 얼어 죽을 수도 있지, 추우면.
안 얼어 죽어. 그 털이 얼마나 강한데.
누가? 진돗개가?
진돗개 말고 털 있는 거는 안 얼어 죽어.
어. 아, 유튜브 보면 뭐 동사하고 얼어 죽었다 그러고 나오던데.
안 얼어, 그, 저, 뭐, 털 없는 것들 불독 같은 거 있어.
어, 어, 근데,
그런 거는 얼어 죽어. 근데 이제 털 있는 거는 절대 얼어 죽을 일 없어.
어, 절대 안 얼어 죽어?
그래요. 털 없는 거 뭐 불독이나 치와와 그런 거는 털이 없어서 추워.
어, 그래? 어,
치와와가 털이 엄, 추위를 엄청 타.
아, 그래? 아.
근데 너 그 발바리 같은 게 이제 털 북신한 거.
어, 발발이.
털 자, 추위 자체를 안 타. 더워 죽으려고 그래, 걔네 여름에.
어, 너왜 더워 죽을라 그래?
그럼 그 털이 얼마나 따뜻한지 아냐?
아, 어, 그래? 아, 그래서 웬만하면 얼어 죽지 않겠네?
안, 안 얼어. 걔네는, 야, 늑대가 개잖아, 개.
어. 그 늑대가 후손이, 개- 강아지지, 늑대 후손이, 그치?
그러니까 개들은, 그래, 개들은 안 얼어 죽어.
아, 그래?
그 털이 겨울 되면 더 단단해져.
어, 단단해진다고?
부드러워지고.
아이고. 아니, 그게 아니라 왜 딸내미가 밖에서 못 키게 하냐면 더러워진다고, 강아지가.
야, 씨. 그 뭐야, 너 저기 닥스훈트인가 있지?
힘드니까, 뭐? 어, 닥스훈트, 어.
그건 털이 없잖아.
아, 우리 강아지 장털에 털이 많어. 우리 강아지는 닥스훈트.
아, 닥스훈트가 맞나?
닥스훈트 세 가지가 있어. 단모, 장모, 단모. 우리 강아지 긴 거야, 긴 거야.
그렇지.
털이 긴 거야.
근데 털이 얇을 거야.
털이 좀 얇지. 아, 털이 굵은데, 얇고도 굵은데, 닥스훈트가.
어, 그래?
어,
이게 닥스훈트 털이 없는 게 있어.
어, 없는 거 있어.
그건 추위를, 추위를 많이 탄다고.
어, 어, 하나도 없는 거 있어. 닥스 털 진짜 하나도 없는 거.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만 하지.
어.
진돗개 같은 거는 밖에서 키워야 되는 거예요. 집 문 앞, 대문 앞에, 집, 앞- 집 앞에 딱 집 하나 져주고, 그 진돗개 교육, 진돗개는 교육을 받을 필요가 없어.
이거 딸내미 나, 어? 아, 아니, 이게, 어, 아니, 똥, 얘, 얘 받을 필요 없더라. 패드 가면 그 구석에만 똥을 싸야 돼. 아무 데나 안 싸고.
그러니까 교육을 받을 필요가 없어. 지가 알아서 있어서, 그리고 산책을 자주 해줘야 돼.
어, 맞아. 그래서 진돗개, 어? 나 산책 지금 딸내미 일주일뿐을 못해.
산책을 아침 저녁으로 해줘야 돼.
아, 내가 토요일 날 여기 한옥마을에 산이 있어. 야산 그때 찍은 그 두 시간 산책시켜도 뒤에 산이야, 산.
어. 매일 해줘야 된다고 십 분이라도.
어떻게, 오빠 매같이 못해, 나.
십 분,
십 분 안 돼, 십 분
십 분씩이라도 매일 해줘, 해주라, 저기 해달라고, 해주라고 하더라.
매일,
강영우가 그래. 강영우가 오 분이 됐든 십 분이 됐든
어, 매일같이 어떻게 해.
매일같이 해달래.
매일같이?
어, 뭐, 그럼, 근데 아예 무- 밖에서 묶어놓고 키우잖아.
어? 어.
그러면 산책을 거의 할 필요가 없다 하더라고.
아, 나 지금 방에서 풀어서 키우는데? 안 묶고?
방에서 키우니까 그 문제가, 문제가 되는 거야.
아니, 풀어서 키우는데 처음엔 대판 싸웠는데 닥스훈트라 완전 얼굴 익히니까 이제 안 싸우더라고. 그래서 풀어서 키워.
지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누가? 진돗개가?
걔네가, 활, 걔네가 활동량이 많은 애들이야.
그치, 진돗개 활동이 많지, 넓지, 아무래도.
근데 막 그거를 방에서 키우려니까 가 밖에 데리고 나왔더니 아, 좋아 죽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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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죽더라. 그러니까 두 시간 할 때 막 뛰어놀고 막 난리가 나더라. 얼굴 막 웃고 강아지가. 진짜가.
그걸 풀어줘야 돼.
아, 풀어줬다 하고 순놈이 되어서 붙어버리면 어떡, 어?
아니, 그 욕을, 욕구를 풀어줘야 된다고.
아, 그,
아니면 개들이, 개들도 스트레스 엄청 받는다 하더라.
그 매일같이 십 분씩 산책을 시켜주란 말이야, 매일같이.
가까운 십 분이라도.
매일같이?
아니면 그 마당, 마당 있잖아.
마당 있지.
마당만이라도 이렇게 주인이 손, 손 저기 달고 마당이라도 몇 바퀴 이렇게 돌잖아.
음, 어. 아.
흙이, 흙, 흙 냄새를 맡게 해달라고.
어, 흙냄새, 그치, 맞아. 진돗개 흙냄새 좋아하더라, 진짜. 흙냄새.
음, 흙 냄새를 맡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흙냄새를 맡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어, 그래서 길게 할 필요 없다.
어, 어.
한 십 분 정도면 된대.
십 분, 매일같이.
어, 길게 할 필요가 없다 하더라고.
아니, 근데 우리 진돗개가 이제 털 가려야 돼. 털 자꾸 빠지더라. 봄옷을 입으려면 여름옷 빠지더라고, 털이.
어, 당연히 하지.
여, 근데 겨울 거 뒷번, 아, 그러니까 물어봤더니 우리 딸애는 여름옷 이, 이, 입으려고 털이 빠진다 그러네.
진돗개도 털 많이 빠져. 새로 나니까.
우리 닥스도 털이 빠지고, 닥스 털, 얘도 털이 빠지고.
원래 개들은 그래요. 새로, 새로 나고 빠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털갈이, 하- 아, 털갈이 하려고 털이 빠지는구나.
그래요, 그래요.
아, 옷을 입으려고.
털갈이 안 하면은 털들이 다 죽어버려.
어. 그래서 털이 막 빠지는구나. 왜 빠지는 것 같더니?
털 원래 사람 머리도 빠지잖아.
사람 머리 빠지지, 당연히 빠지지.
똑같은 거요.
아, 그렇구나.
또 새로 나는 거야.
아, 그래서 머리가 빠지고. 아니, 근데 진돗개가 얘가 반반씩 먹대. 밥하고 사료 반반씩 먹대.
근데 밥은 먹이지 말고 사료만 먹여.
어. 아니, 사료만 잘 안 먹어. 다 섞어줘야지.
왜? 왜냐면 밥을 먹이면 똥, 똥을 싸거든?
어, 왜 그래? 어. 어, 똥 많이 싸, 밥 먹고.
냄새가, 내, 똥을 많이 싸고 냄새가, 방에서 키우려면 냄새가 안 좋아.
어. 아, 냄새 안 좋, 진하더라. 냄새 안 좋아.
그래서 사료를, 그, 저 뭐야.
어. 어.
나도 이번에 느낀 게 있거든?
뭐가, 느- 뭐.
사료를 딱 주고 오 분 이내 치워버리라 하더라고.
어. <laughs> 아, 아니, 아, 그거.
배식을, 이거 뭐야. 내두, 냅두지 말래.
아, 뭐, 무슨 말인지 알다.
그리고 걔들은 하루에 한 끼만 주라 하더라.
어. 하루에 한 끼?
어, 하루에 한 끼만 줘, 한 끼만 주는 거야.
아, 걔는 뭐 일주일 굶겨도 죽지는 않으니까. 어.
그리고 걔, 그, 사료를 몽땅 줘놓고 먹을 때가 이게 아니라 한번 줘놓고 한 오 분 있다가 확 치워버리래, 밥그릇을.
어. <laughs> 왜 오 분 있다 터쳐? 먹는 시간이 있는데.
야, 오, 일 분, 일 분 난 걸, 이씨, 처먹는데, 이씨.
<laughs> 오 분 있다, 어?
정말 개를, 너는 개 상식이 없어.
왜 나는
나는 개를 오래 키웠단 말이야, 집에서.
몇 년 키웠는데, 강아지.
나는 한 십 년 넘게 키웠어.
어, 그럼 오래 키웠는데, 그럼 걔들은 잘 알겠다. 어,
나는 서울 올라와가지고 직장 다닐 때 개를 한 마리씩 그 분양받아가지고 오래 키웠어.
어, 어. 아, 강아지를? 어.
어, 나는 저기 저 똥개도 키웠어. 이거 발바리들 있잖아.
아, 발발이 알아, 뭔 말인지 알아.
잡종 키웠어.
아, 잡종. 똥개. 아,
근데 이제 매일 아침, 아침 산책해주고, 나는 아침에 또 일찍 일어나는 게 산책해주고, 집에 오면은 뭐 집에는 뭐 산책할 일 없은 게
어, 어. 어, 매일 아침 산책해주고. 어, 어, 어.
키워봐. 내가 그러니까 나도 오래 키워봤으니까 알지.
아, 그냥,
그러니까 사랑을 주는 만큼 걔도 사랑을 주는데 스트레스를 안 풀어주면 나중에 주인을 물어.
어, 맞아. 어, 뭐, 물어?
어, 나 올해 휴가 갔다가 며칠 만에 왔는데 막 물으려고 하더라.
강아지를? 왜, 아, 어. 강아지가? 어머.
어, 나를 물으려고 하더라. 이 스트레스를 풀지 못한 게.
아, 강아지가 스트레스 풀지 못한다고?
음, 그 발발이 조그만한 게.
어, 아, 조그만 게? 오, 어, 아, 어,
그래서 마당에 키워. 마당에서 이제는 그런 컸으면은 집, 집 하나 줘놓고
그래. <laughs>
묶어놓고 필요해야 돼.
묶어?
진돗개도 물어.
물, 물겠지.
진돗개도 문다고 주인 아니면은 물겠지가 아니라 물어.
어, 물겠지. 아, 근데, 근데 마당 켜도 택배가 언제 오면 막 쥐져 싸는데, 저 진돗개도 막 쥐져 싸는데.
근데 그게 정상인데 그거로 교육을 시키면 돼.
어. 아, 그리고?
어, 일단은 개들은 일단은 훈련소 가서 교육을 무조건 받는 게 제일 좋아.
어, 어.
짖는 게 나쁜 건 아니잖아.
<laughs> 원래 짖는 게 직업이야. 원래 짖는 게 일이야.
근데 그거를 교육을 받으면 괜찮다고.
아, 그래?
그래요.
짖는 게 일인데. 아니, 저 진돗개는 별로 안 짖는데 우리 닥스훈트가 잘 짖어. 잘, 잘 짖-
닥스훈트 같은 경우는 방 안에 키워도 되는 거고.
아, 작으니까. 근데 진돗개는 무조건 마당에서 키워라 이거야?
어, 닥스훈트 같은 거는 애완견으로 들어가서 집에 키워도 되고, 그래는 밖에서 키우는 것보다 집 안에 키워도 되고, 진돗개는 원칙적으로 원래 밖에서 키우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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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돗개. 어, 진돗개는 마- <laughs>
집이 막 엄청 크고 있잖아.
어,
그런 데만 상관이 없어. 뛰어, 뛰어다닐 수가 있잖아.
어, 그치.
그런 데는 상관없는데, 일반 주택집 이런 데는 못 키워.
응, 어, 어,
그래서 마당이 있는 집 같은 경우는 개를 키우기 진짜 좋단 말이야.
어. 아, 그렇지. 마당 키우면 굉장히 좋겠지.
그래서 그렇게 앞으로 계속 키울 것 같으면 마당에다 키우는 게 제일 좋아.
아, 아, 어. 근데 딸내미 가면 난리나. 딸이 마당에서 못 뛰고.
야, 그건 네가 이겨야지. 나중에 뭐 개, 그 뭐, 어, 집안 개판 만들리냐?
뭐, 뭐, 아, 난리나, 진짜. 아니, 얘 진돗개 개판 안 만들어, 이 진돗개.
그게 아니라 걔는 지 개의 특성을 살려줘야지.
어, 어,
지, 지 개의 특성은 진돗개는 원래 경비야. 경비하고 주인한테 충성하는 건데 방 안에 키우면 걔가 얼마나 답답하겠냐.
맞아. 어,
그게 막 이게, 그게 개 망가뜨리는 거요.
어? 몰라. 그, 그렇게 답답한 것 같아. 둘이 잘 놀, 놀, 놀던데. 진돗개하고 우리 강아지, 닥스훈트하고.
아니, 너 개 봐봐.
응. 어?
진돗개는 뒷다리가 근육이 발달돼야 돼.
아, 그렇지.
어, 뛰어다니고 지가 할 거 하고.
어, 어,
그러니까 마당에 키울 때 줄을 길게 늘어뜨려 놓으라고.
길게.
어, 줄을 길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왜 그, 우리 딸내미가 진돗개 마당에서 못 키우는지 알아?
왜?
딩글딩글 하면 더럽다 이거지. 그때가 딩글딩글 하면 흙 묻고 이거 묻고 막 저거 하니까.
야, 진돗개는 애완견이 아니여.
알아, 애완견.
병신 같은 년아, 그냥.
아니, 애완견 아닌 거 알아, 나도 진돗개.
씨발.
애완견 아니지.
진돗개는 애완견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반려견이야, 반려견.
그래, 반려견이지, 알지. 애완견 아니지.
닥스훈트 그런 거는 애완견으로 들어가는 거고, 쪼만하니까.
어, 어. 조그매, 조그매, 어.
쪼만한 거는 애완견으로 들어가.
맞아.
근데 큰 게, 큰 걸 애완이 되냐? 반려견으로 들어간 거지.
그치, 반려견이지. 원래. 아니, 묶어놓고 마당에서 키워야 되는데, 이걸. 근데 이제 뒹굴뒹굴 한다 이거지, 뒹굴뒹굴.
그래야지 개가 막 더 오래 살아. 스트레스 안 받고. 개가 스트레스 얼마나 많이 받는데.
스트레스 안 받고? 강아지가?
개가 스트레스 받으면 나중에 주인을 물어.
어머, 어머. 주인을 무, 물어?
너 티비 나온 거 안 보냐?
아, 아, 봐.
주인도 입, 입질하는 거?
그거 봐. 개, 나, 그, 나쁜 개는 없다. 그 요새 나오는 거 봐.
주인한테 입질하는 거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아.
주인이 잘못 키우는 거예요.
그러면 스트레스 받아서 그 주인 물, 물 수도 있네?
그럼 스트레스 얼마나 많이 받는데.
진돗개가?
그리고 개는 주인 밑인데 그렇게 키우다 보면은 개들이 사람 위로 알아.
어, 어, 어.
사람을 사람 머리 위로 안다고.
애들이?
그럼
아, 사람 머리로 한다고?
아,
그러니까 막 주인을 무는 거야. 어디 개가 주인을 어떻게 무냐?
그러니까, 아, 그래?
밑에는, 개가 밑에 있는 애들은 개를 절, 주인을 절대 못 물어.
어? 못 물겠지.
근데 개를 무는 것들 봐봐.
큰, 큰 게, 큰, 큰, 크니까 물겠지. 걔 강아지가 크니까.
안 그래. 작은 개도 물어. 왜 물겠어?
우리 딱서는 뭐, 문 적이 없는데.
주인을 가짜게 생각하니까 무는 거야.
아, 아, 그래? 아, 그렇게.
그래서 막 개가, 어, 개가 오래 살고 성격 좋고 나쁘고는 주인하기 나름이야.
어. 음. 아, 그러면 저 지금 짖는 게 지금 성격이 나빠서 짖는 거야? 지금 계속 짖는데 저 성격이 나빠서 짖는 거야?
스트레스라는 게 개들마다 성격이 있어. 개들은 성격 없냐?
아니, 쟤는 사람은 무조건 짖, 짖는데 사람한테 짖고 뭐 해도 무조건 짖는데. 저 강아지.
막 짖는 것도 교육을 시켜야 돼.
어. 교육을 어떻게 시켜?
교육, 교육, 훈련소 가면은 다 교육이, 교육향 있어.
어,
무조건 짖는다면 사람들 막 무조건 짖는다고 하잖아.
응, 어.
그것도 교육을 시킨다고.
아, 교육을 시킨다고?
요.
아, 그래? 아, 그래. 우리가 그 박수 듣고 뭐 훈련 데리고 와서 교육을 시켜야 되나? 그래.
아니, 그래요, 그래요. 또 집안에 키우는 것도 막 짖잖아.
응.
그런 것도 예의, 그 뭐 예의 범절이 없는 거요. 정말 예의는 좆도 내가 있으면 존나 때려, 때려버렸어.
강아지한테.
졌다, 씨발. 발로 존나 때려버렸어.
만약에 너 있으면 강아지 어떻게, 닭 또 어떻게 때려? 어떻게 교육시켜? 막 닭, 너, 너, 내가 있으면.
나는 교육을, 봐봐.
어, 어.
첫 번째가 산책이야.
산책.
첫 번째 산책이고, 자기 스트레스를 안 받게 해준다고.
어. 안 받게 해준다고?
이, 같이 있을 때는 정말 많이 이뻐해줘.
어. 어, 그 이쁜 해주지, 강아지.
엄청 이쁘게 해줘. 같이 있을 때는.
어, 어.
대신, 어, 저, 그, 배운 게 있어. 그 배운 것만 간단하게 한다고.
아, 강, 아, 그래?
크게 어지럽히지 않도록 있잖아.
어쩔 수 그건 없는데.
그렇게만 하고, 최대한 이뻐해줘.
응. 아,
대신 막 올라슬라 간다. 그거는 시- 과감하게 혼내, 내가 혼내버리지.
과감하게 안 돼. 어, 강아지 때린다.
나는 때려버려.
어, 강아지를 어떻게 때려? 어머나, 못 때린다. 강아지.
처음부터 이런 게 아니라, 막 주댕이 막 씨발 주먹으로 쳐버려.
어. 강아지가 무서워하지. 그쪽으로 그렇게.
처음부터 그러는 게 아니야.
아, 그러니까 말 안 들어.
말을 안 듣잖아. 어, 주댕이를 확 쳐봐라 그러면 다음부터는 절대 안 해.
안 해? 어머. 어.
원래 그러면 안 되는데, 원래 그러면 안 돼.
아, 원래 그러면 안 되지.
근데 그렇게 해서라도 교육을 시킨다고.
아, 그렇게 해서라도?
그러면은 대신이잖아.
어, 어,
안 된다 그러면 정확히 지 머릿속 그게 맞잖아?
어, 어.
머릿속에 완전 주입이 돼버려. 아, 이렇게 하면 쳐맞는구나.
안 된다. 아, 아, 그렇게 안 된다.
쳐맞는 걸 아니까. 대신 나는 산책이나 이런 거 할 때는 진짜 그 잊어, 잊어먹을 정도로 진짜 제대로 해줘.
어, 어. 잘해주고, 산책.
그래.
아, 그 매가지 산책을 시키라는 거냐?
산책이 최고야.
조금씩이라도? 오 분.
어, 어, 산책만 시켜도 애 성격이 밝아져.
어, 강아지가?
엄청 밝아져.
어, 산책만 시켜도?
어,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고.
아, 그래?
그리고 가면은 진돗개를 저기 없, 뭐야, 산책 나갈 때 사람 없을 때는 줄을 길게 내려따라서 어, 흙을, 흙 냄새 맡고 있잖아.
응. 어. 나 좀 길게 해. 줄 엄청 길어. 어. 풀냄새 맡는데, 가면.
그럼 냅둬, 냅둬.
나 내 뼈 놔도 그냥, 그냥, 지가,
냅둬가 지가 움직이면 지가 따라가는 거야, 그냥.
아니, 나는 그냥 내 뼈 놔도 쟤만 따라가는 거야, 나. 줄 길게 해갖고.
어, 그러니까 천천히.
어, 쟤만 따라해.
그리고 안 된다면 막 지 맘대로 하려면 줄 확 당겨버려.
<laughs> 그래?
목, 너 목에다 조였지?
어, 목에다, 목줄.
몸에다 하지 말고 목에다 해라. 잉?
그 목, 목줄 목에다 길게 저거 해갖고.
어, 몸, 몸통에다 하는 게 아니야.
어. 아니, 목에다 했잖아. 목에다 길게.
그러면 확 잡아당기면 목을, 걔들은 확 목을, 목을 잘 잡아당기잖아, 줄을.
응. 어. 그렇지, 그치.
그러면 안 된다는 게 인식, 안 된다는 뜻이야.
아, 그게 잡아당기면.
확 잡아당기면 확 가잖아.
아까지.
그게 교육시키는 거야, 막.
근데 그 걔는 우리 진돗개는 뭐 그런 거 없는데 그냥 얌전히 그냥 잘만 가던데 뭐 그런 거 없던데.
그러니까 나중에 막 물으려고 할 때가 있어. 어디 뛰쳐가려고 하고 확 씨발 잡아당기면
어. 어, 나중에? 어.
딱 고기 목이 딱 날라오잖아.
어, 목이 딱 날라.
그러면 딱 이제 더 이상 안 한다고.
아,
그게 스톱이라는 뜻이야. 스톱 하지 마.
어, 하지 마. 목을 딱 이렇게 저거 하면은. 어, 어, 줄을 당겨.
줄, 줄로 당기잖아. 그럼 목이 딱 당겨지잖아.
어.
그게 하지 말라는 뜻이야.
아, 아, 그게 알아듣구나, 그러면. 어, 다 알아서 듣고.
그럼 걔들이 알아듣지. 세게 세게 해야 돼. 확 한 번에.
아, 세게.
어, 한 번에 확 이렇게.
아. 아니, 근데 우리 딸내미가 저거 닥스훈트는 얘 배로 거 샀대. 배줄, 배, 배로 이렇게 매는 거. 닥스 조그만 강아지.
어, 그런 건 괜찮아.
아, 배, 큰 거는 이제 어, 대형견 저거 샀거든.
대형견은 그런 건 괜찮아. 근데 이제 큰 거는 몸통에다 하면 빠- 몸통에다 하면 말을 안 들어.
응. 안 듣지. 목에다 해야지.
어, 목에다 하면 목이 이제 쪼여지고 그러거든?
어, 어.
그제 그걸로 제어를 하는 거야.
아.
큰 개는 그래서 목에다 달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작은 개는 뭐 그,
몸통에다 하면 컨트롤이 안 돼.
안 돼. 저한테 컨트롤, 강아지 근데 어떻게 컨트롤 돼.
그 목으로 컨트롤하는 거야, 목.
아, 그냥 목, 아, 큰 개는?
큰 개는. 진돗개는 그리고 교육만 제대로 시켜놓으면 평생 가.
어, 어. 평생?
어, 평생 가, 진돗개는.
어, 그러니까 평생 주인, 주인만 잘 모시잖아, 주인.
아니, 교육이나 일상 교육들도, 일상생활들도 교육을 한번 제대로 받아놓으면 죽을 때까지 간다고.
어, 어, 제대로? 아, 죽을 때까지?
진돗개들은 안 변해.
안 변해?
어, 한번 교육 받으면.
교육받으면 평생 가네, 죽을 때까지.
어, 그래서 진돗개를, 진돗개가 그래서 영리하다는 거야.
어. 아, 그래서 진돗개구나. 왜 진돗개 때문에. 그래서
진돗개는 사람을 배신 안 해.
배신 안 해?
때려 죽여도 배신 안 하네, 안 해.
얘가 죽여도, 그래?
대신 이제